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일 학년 십구 강의 구 번, 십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 longest journey we will make is eighteen inches between our head and heart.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 최상급으로 나타나고 있지. 그래서 가장 긴 여행이래요. 근데 그 여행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여행이래요. 하게 될 여행이래요. 여기 분명히 관계대명사가 생략됐겠죠. 자, 그러면은 journey is the eighteen inches. eighteen inch 하면 뜻입니다. 십팔 인치, 뭐 길이를 얘기하는 거지. Between our head and heart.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가슴 사이에 있는 십팔 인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머리하고 가슴은 분명히 뭔가에 의미하는 바가 있을 거야. 그지? 뭐 우리가 뭐 의도가 되어지는 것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일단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그 다음 문장에서 한번 머리는 무엇에 해당하고 가슴은 무엇에 해당하는지를 생각해보면서 글을 읽어보면 좋겠지. 자, 만약에 우리가 take this journey, 이 여행을 한다면, 이 여행을 한다면 이 가장 긴 여행을 얘기하는 거겠지, 당연히. 한다면 이 can shorten, 자, 뭐 하는데? 줄일 수 있대. 줄일 수 있다. 줄이다 라는 뜻이죠. 우리의 비참함을 misery, 비참함을 줄일 수 있다. In the world, 세상에서 우리의 비참함을 줄일 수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여행을 하게 되면 비참함을 줄인다 라는 얘기를 했어. 그럼 이제 여기서 연결이 되어지는 것은 머리, 무슨 뜻인지 고민해야 되고, heart, 가슴 고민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misery, 이게 지금 비참함, 분명히 마이너스적인 어떠한 상황일 거야. 근데 그것을 줄일 수 있다는 거야. 긍정적 효과를 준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을 봤더니 impatience, judgment, frustration, and anger reside in our head. 자, 우리 머릿속에는 어, 여기서 지금 머리가 무엇인지를 조금 단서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것들이 나오지. impatient, 참지 못하는 거야. 조급함. judgment 뭐야? 판단, 비난. 뭐 여기서는 비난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어, frustration 뭐야? 좌절. 그리고 anger, anger는 뭐 분노 알고 있죠? 자, reside 하면은 살다, 있다. 어디에 있대? 우리 머릿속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지금 머리는 뭘 얘기한다? 지금 여기서 이러한 것들, 조급함, 비난, 좌절, 화, 이런 것들이 뭐가 된다? 머리에 살고 있대요. 자, 대체적으로 부정적이죠. 저지먼트가 우리가 해석상으로 봤을 때 판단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비난이라고 해석을 하자고 그랬잖아. 다소 부정적으로 얘기가 되어지고 있다는 거. 그럼 머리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어떠한 것. 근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렇게만 생각하면 좀 어려울 것 같고 여기서 지금 머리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저지먼트하고 가장 비슷한 단어가 아닐까. 그러니까 뭐에 대한 것, 이성에 대한 것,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지.
When we live in that place. 이 장소에서 살 때, 뭐 이 장소는 당연히 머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머릿속에서 살 때. 다시 말해서 조급함과 비난과 좌절과 화 속에서 살고 있을 때. 근데 어떻게? Long, too long. 너무 길게 살 때. It make us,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 Unhappy. 행복하지 않게 만든다. 그러나 when 뭐 했을 때 우리가 take a journey from head to heart. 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행을 했을 때 something shifts inside. 자, 뭐 한다는 거? 무언가가 내면에서 바뀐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Inside 하면 내면에서라는 뜻입니다. 됐죠? 자, what if, what if 무슨 뜻입니까? What if, 뭐뭐 하면 어떨까? 라는 뜻이죠. 뭐뭐 하면 어떨까? 뭐뭐 하면 어떨까? 뭐 하면? We, 우리가 were able to be able to 뭐뭐 하는 거죠. 뭐뭐 할 수 있다. Love everything. 모든 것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어떨까? 자, 근데 그 모든 것들은 that이라고 하는 것이 관계대명사겠지. 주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설명하고 있습니다. Get in our way. 자, 뭐 하는 것이? Get in the way 하면 뜻이 get in the way. Get in the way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Get in one's way. 자, 이거 지금 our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the로 많이 씁니다. The way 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방해하다, 가로막다. 방해하다, 가로막다. 그러면 우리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자, 여기서 지금 heart라고 하는 것에 대한 우리 단서를 얘기할 수 있어. 뭔데? love라고 얘기하지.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결이 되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모든 것들, 그럼 여기서 방해하고 있는 건 뭘까? 우리의 길을 방해하는 건 뭐야? 조급함, 비난, 좌절, 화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다 뭐하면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 또 what if 나타났습니다. 같은 뜻이겠죠. We, 우리가 try loving the shopper. 자, 뭐하면 사랑하려고 하면 너 어떻게 될까? 사랑한다고 노력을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 한번 해, 노력해보, 아, 여기 노력보다 ing니까 시도해보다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 되겠지. 자, try ing는 뭐뭐 해보다. Try ing 하면은 한번 시도해보다. 어, 어떤 shopper야? 관계대명사 who가 설명하는 shopper지. Unknowingly step in front of us in line. 자, 줄에서 우리 앞에 in front of 하면 뭐뭐 앞에지. 우리 앞에 unknowingly 하니까 알고야 모르고야. 그럼 모르고라겠지. 그래서 무심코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 무심코 발을 들이는 거지. 그러니까 새치기 하는 거야. 무심코 새치기 하는 shopper를 사랑하려고 시도해보면 어떨까? 자, 두 번째는 the driver. 자, who cut us off in traffic. 자, 뭐 하는 거야? 끼어들게 하는 거지. cut off 하면 끼어들다.
교통체증에서 우리를 끼어드는 그러한 드라이버를 사랑하면 어떨까? 자, the swimmer. 자, 수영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 뭐야? Splashes with water during the belly dive. Belly dive 뭔 뜻일까요? 자, 배로 이렇게 청펑 하는 거야. <laughs> 그렇지? 그래서 배로 청펑 하면서 하는 동안에 뭐 하는 거야? With water. 물을 가지고 우리에게 splash, splash 물을 튀는 거지. 그래서 물을 튄다면 어떻게 될까? 또는 the reader, 어떠한 어, 독자인데 이 사람 어떤 사람이면 pens a bad online review of our writing. 자, 우리의 글에 대해서 나쁜 답글을 쓰는 거지. 나쁜 답글은 뭐 후기 정도, 온라인 후기를 쓰는 사람이야. 여기서 pens가 지금 여기서는 글을 쓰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글을 쓰는 그런 독자를 뭐 한다면 사랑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 그럼 지금 같은 구조라고 생각해 봤을 때 여기 사랑까지는 똑같잖아. 그럼 여기 everything에 들어가는 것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든 것들이야. 그지? 근데 이것들은 다 어떤 것들이야? 위에서 얘기하고 있는 분노라든가, 우리 새치기한 분노 나오잖아. 그리고 조급함이라든가 좌절이라든가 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 자, every person who 관계대명사 make us miserable. 자, miserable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거야. 목적어 목적격 보니까 같은 걸 얘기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모든 사람들은 is like us, be like 무엇 무엇과 같다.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우리라는 거야. A human being, 인간이지. Most likely doing the bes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음, the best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 이렇게 되니까 뭐가 되겠어? 어, 최선을 다하다는 거지. 분명히 최선을 다하고 있어. 어? Most 하게 있지. 그러니까 most doing the best, 그러니까 do best, do the best 하면 최선이잖아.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Deeply loved by their parents. 자, 뭐 하는 거야? 부모로부터 깊이 사랑을 받는 사람이야. 어, 그리고 a child or friend. 자, 친구나 아니면은 뭐 부모라든가 뭐 자녀 혹은 뭐 친구 뭐 이런 사람들이 될 거라는 거야. 이런 사람들로부터 깊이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인간 이렇게 얘기해 놓고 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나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이 사람들은 뭐야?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아마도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 거지. And 그리고 how many times, many times 하면 몇 번이란 뜻이죠. 몇 번. How many times 하니까 몇 번이나 어 우리는 have we 우리가 unknowing 무심코 step in front of our someone in line. 아까 앞에 나왔던 표현이지. 새치기 하는 거야. 우리 앞에 새치기, 누군가 앞에 무심코 새치기를 여러 번 하지 않았을까?
응? 앞에 들어갔, 몇 번이나 들어갔을까? Cause someone off in traffic에서는 그래서 splash someone in pool. 자, 풀에서는 어땠을까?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야, 이 사람들 우리한테 되게 짜증을 분노하고 짜증을 어, 만들게 하고 그리고 분노를 만들게끔 하고 그리고 조급함을 만들게끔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일지도 몰라. 우리는 그 사람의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 우리도 무심코 했을지도 몰라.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겠어? 결국은 뭐 하는 거야? 어, 밑에까지 다 들어가겠네. Or 아니면 made a negative statement about something we've read. 자, 우리가 읽었던 어떠한 것에 대하여 부정적인 진술을 하고 있어. It helps to remember that. 자, 어, 그래서 여기까지 끊기고 여기까지는 아마 이 문장이 여기 위에 붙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그지? 그랬으면 훨씬 더 글이 어, 잘 짜져 있었을 건데 잘못 끊었네. 그지? 선생님 잘못 끊었어. 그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자, 위에 있는 짜증내는 사람들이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It helps to remember that a piece of us resides in everybody, every person we meet. 자, it은 가주어 되겠지. to 이하는 진주어가 될 거야. 그럼 도움이 된대. 뭐 하는 것이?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된대. that 이하를 기억하래. A piece of us. 우리 중에서 piece 하면 일부잖아, 일부. 일부가 살고 있어. 어디에? In every person we meet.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주장하는 바는 무엇이겠어? 우리를 가로막는 모든 것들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비참함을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 모든 사람은 우리와 같다. 라는 말로 얘기를 해주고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소재를 다시 한번 더 찾아보면은 지금 여기서는 모든 것을 사랑한다. 여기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해주고 있는 뭐가 되겠어? 가슴, 즉 heart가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비참함을 주고 있는 것은 무엇이 되겠어? 여기서 비참함을 주고 있는 것은 어, 여기서는 지금 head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머리로부터 가슴으로의 여행을 하자 그랬어. 그러니까 사랑을 하는 행위를 하자는 거지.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줄일 수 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비참하게 하는 모든 사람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지금 여기서는 어, 머리에서 가슴으로 간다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건 물론 이제 의역적 형태가 되기도 하지만 이 밑에까지 얘기를 해봤을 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사랑과 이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과 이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제문은 어디에 있을까? 자, 주제문은 두 번째 문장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지? 지금 여기 첫 번째 문장도 물론 주제하고 관련이 있겠지만 두 번째 문장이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을 주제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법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최상급 나와 있는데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관계대명사 생략됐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어법은 아니지만 이게 무슨 의미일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 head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Head는 여기서 말했을 때 조급함, 비난, 좌절 이런 것들이라고 얘기했고 화 이런 것들이 있고 heart는 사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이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나타나줘야지 여기에 의미하는 바를 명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크게 어려운 건 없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들어가 있다 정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항상 같은 것을 얘기한다는 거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여기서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이 대시 지금 관계대명사고 이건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Which는 되기가 좀 곤란하죠. 왜? Everything은 선행사로 바꾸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자, what if가 무슨 의미인가 명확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ry ing 하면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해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try to는요. try to는요, 노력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래서 의미적으로 좀 다르니까 기억을 해주시고요. 관계대명사 who 나와 있다라는 거 sharper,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who, 여기도 who, 여기도 who. 같은 구조 계속 나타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 자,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who. 자, be like 무엇 무엇과 같다라는 뜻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당연히 여기 사이에도 지금 관계대명사 생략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가목, 가주어, 진주어 생각해 주시고 접속사 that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럼 관계대명사 당연히 생략됐겠죠. who 생략돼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도 관계대명사 생략됐겠죠. 앞에 something 뒤에 that 생략됐겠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어법적으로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법 문제로 나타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걸로 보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물어볼 수 있을 것이고요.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해서 밑줄을 그어놓고 여기다가 어떠한 단어가 어떠한 빈칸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문장을 어, 내용을 좀 변형시키기가 쉬워. 왜냐하면 앞에 부분에서는 지금 사람 그 머리 속에서의 얘기가 나타나고 뒤에서는 지금 이해와 사랑에 대한 얘기가 나타나고 있잖아. 그래서 그러한 예를 좀 바꿔가지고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학교 선생님들이 변형, 내용적 변형을 아예 바꿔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지문 굉장히 괜찮은 지문입니다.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